표정이 왜 그래요?
지쳤어요.
지쳤어요? 벌써요?
여기는
더베이 1 1.
0. 원래 정편이잖아.
비가 와서 열차를 타지 못했어요.
여기는
태종대.
여기는
용궁사 3,000원이 없어서 걸어가는 중. 그렇지만 이게 더 좋아요. 저기 바다를 보면서 걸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오빠랑 팔짱 끼고 우리끼리만 산책할 수도 있지요. 숨 쉬는 거 한 번만. 아, 빨리 한 번만. 지금 배터리 없어. 한 번만 숨 쉬는 거.
안녕.
숨 쉬는 거. 숨 쉬는 거.
사랑해.
<laughs> 한 번만 쉬어줘. 나만 볼게. 소장님. 소장. 아. <laughs> 하라고. 한 번만.
사랑해.